이거다. 올까기. 오? 한국. 나 오늘 축구 하기 전에 좀 해보려고요. 와, 감스트 오빠 여기 나오는 거야? 야, 얼크려. 역시 역시 피파의 아버지. 마빡이 아니야? 와, 마빡이 대상 후보 들어갔어. 여기 게임 마스터. 아, 근데 여기서 이제 어, 켜졌다. 와, 오랜만이다. 피파 진짜 오랜만이다. 한 몇 달 만에 하는 거지? 내 애들 자리 있을까? 오, <laughs> 나 보니까 생각났어 이제. 어, 내 선수들. 어, 내가 돈으로 만든 선수들. 왜 내가 피한형이야? 피한형 아니지.
피아노 나야.
<laughs> 이거다. 올까기. 오? 한국. 헉, 손흥민 나왔는데? 좋은 거 아니야? 근데 일 칸데? 다 나오는 거 아니에요, 손흥민? 백오십만 원 벌었다. 와! <laughs> 역시 이게 피원이다. 사랑해요, 손.
뭐야, 두 시간 넘게 남았네. 뭐하지? 피파? 블리 언니? 이길 것 같은데, 그냥. 지금의 나는 이길 것 같은데. 어, 뭐야, 얘네 왜 이렇게 잘해?
슈팅! 아래쪽 코너로 아주 잘 쳐넣었군요.
와, 이게 들어가? 나 패스하려고 그랬는데 잘못 눌렀는데. 아, 뚜밥이 hi.
나랑 뜰래? 그날 어게인.
공격수가 아, 최종 수비수보다 앞서 있었습니다.
아, 그 <laughs> 오빠 방송 좀 꺼줘.
방송 좀 꺼줘. 그날도 언니 보고 뜨자고 <laughs> 찾아왔는데. 오빠, 아, 아니, 언니, 한 번 하자.
또 피티에스디 온다, 진짜로.
맞습니다.
하잉.
오, 하잉.
뚜밥 마이크 껐어?
오빠, 아, 뭐, 언니. 오빠, 아, 아니, 언니. 게임할까?
진짜 싫어. 아, 소름 돋아. 너 언제 하고 안 하는 거야?
<laughs> 생각보다 나 최근에 했었어. 그 월드컵 그걸로 모드로.
아, 월드컵 모드?
언니는 해봤어?
나 오늘 육 개월 만에 해봤어.
나 생각보다 좀 잘해졌다. 아, 마이크 꺼야지, 맞다.
하지 마라.
오빠, 방송 좀 꺼줘.
레반도프스키 크로스
어떤데요? 안 돼!
휴, 너무 장면이고, 너무 장면이고.
더브라이너
오!
어디 가죠? 어디 가죠? 뺏겼죠?
안 되지.
아, 뭐야?
아무도 없어요.
아, <clears throat>
거긴 빈 곳이에요.
아, 홀란드 받았어야 되는데. 홀란드 경계사람 다른 게 좀
조기회
나이스!
못하네.
들이 동시에 탄성을 터뜨립니다. 골 기록됩니다.
<clears throat>
킹만스키.
드디어 결국은 또 득점하는군요.
아, 홀란드는 이걸 뺏긴다고? 아, 진짜 홀란드 진짜 쓰레기. 아니, 진짜, 아니, 캐릭터가 쓰레기. 아니, 진짜. 아니, 성능 진짜, 아, 아, 르, 르레기. 아, 팀 갈까?
아, 이 선수에게
아, 까비.
이래서 팀 갈병이 생기는구나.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laughs>
점프, 헤딩, 덕배 받고, 홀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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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란드 주는 척 하면서 달리기.
네, 오늘 조직력이 너무 어섭입니다.
안 되죠?
아씨. 홀란드도 이때 있게 금카?
아, 오늘 수비진이 너무 불안하네요.
아, 까비.
침착함이 필요합니다.
아. 어?
아, 말도 안 돼.
아니, 나 너무 말도 안 돼.
<laughs> 아, 반납이야?
아이씨. <laughs> 아, 진짜 왜 그래.
에서 벗어나서 왼쪽 수비 또 전천후로 뛸 수 있는 그런 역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레반? 레반? 레반?
열렸습니다.
어우, 다행이다.
아, 멈춰서 쳤어야 되는데요.
속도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이런 선방, 동점골을 만들 수 있는,
<clears throat> 아, 생각보다 잘하는데?
파바 따라냈네요.
에?
나이스!
굴절되면서 들어갑니다.
에, 자살? 아니, 이거, 맞,
들어갑니다. 아, 수비하던 입장에서는 상당히 얄미운 골이 나왔습니다.
맞아?
아, 멋진 골이에요.
와.
골대 맞고 들어갔지만 기본적으로 구석을
언니 세레모니 킹밖에 안 해.
아, 잘못 눌렀어.
잘 찼던 슈팅입니다.
골라!
홀란드 킥! 들어가지!
정확합니다. 멋진 헤딩골입니다.
슛! 자, 슛! 자, 슛! 자, 슛! 자, 슛!
자, 이장 공 만지는 미하엘 발락.
어, 뭐야? 아니, 홀란드는 패스도 못 받고 할 줄 아는 게 뭐야?
<laughs> 그러지 마.
이 단계, 이 단계 금카?
선수 잘못 없어.
홀란 공 넘겨받는 더브라이너. 이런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아, 잠깐만. 뭐해, 진짜.
슛!
살려줍니다.
아!
아, 나이스.
느리다, 느려.
선수를 아끼고 보듬어줘야지. 그렇게 극딜하면 안 돼.
아, 까비!
오늘 이 대 일의 준수한 경...
아, 근데 수신 좀 치네? 한 번 더 할까?
어?
어?
어? 그, 그래?
어?
뭐, 한 번 더? 그래.
리턴 패스. 좋은 판단, 좋은 위치 선정, 인터셉트합니다.
아, 진짜 홀란드는 저런 것도 못 받아먹네.
아, 진짜 너, 야, 너 이 정도면 그냥 홀란드 안티 아니냐?
레반도프스키, 페리시치, 페리시치,
아니면 필보든 정도?
아, 아.
그야말로 가성비가 대단한 선수입니다.
와, 앙탈로 뺏었어.
그렇습니다. 측면에서 중앙에서 양발을 활용한 모든 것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만능 선수죠.
이- 피파에, 피파 이제 음성인식 돼가지고 앙탈 부르면, 뭐야, 이게 이런데?
로베르트,
아니, 이게 이렇게 들어온다고? 아, 진짜, 그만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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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자동으로 돌려, 저기
그만해라.
아주 예쁘게 차넣었습니다.
세레모니가.
웃기고 있네.
정말 마레즈의 터치입니다.
와, 치킨 왔다. <laughs> 아, 나 진짜 너무 성나가, 진짜.
엘링 홀란드 잡습니다.
아까비. 왜, 왜 성나가?
아니, 치킨이 무슨 이십 분 만에 왔어. 두 시간 걸린다면서요, 여러분!
<laughs> 언니가 좀 오늘,
평소보다 더 일찍 왔어, 평소보다 더.
하고 있는 페리시치.
언니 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라서 빨리 온 거예요, 브이아이피라서.
진짜 어이가 없어.
워커예요.
아님 말고 이지랄. 아, 진짜 짜증.
<laughs> 근데 나도 그랬어. 두 시간 걸린다 해서 시켰는데 삼십 분 만에 왔어.
아.
아, 맞다. 언니 저번에 치킨, 저번처럼 양념반 양념반 시킨 거 아니지?
<laughs> 아니다. 극한의 후라이드 충이야.
치.
뒤로 한번 뺐다가.
마리아 방구야. 어,
슛 들어갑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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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아니, 언니, 언니 오늘 천억짜리 뭐 떴다던데?
오카. 손흥민. 그냥 손, 근데 손흥민은 다 뽑는 거야, 원래.
손흥민 떴다고?
포든
못 뽑으면 그럼 나는 그럼 뭐 쓰레기다?
<laughs> 그게 아니라 손흥민
측면으로
나 네우, 네우는 뭐 그냥 뭐
못 뽑는 사람도 있어?
자, 이렇게 되면 찬스입니다.
갖다 팔아라?
다 뽑, 다 그냥 다 뽑, 그냥 뽑는 거야, 원래.
아, 골.
아, 그치. 맞네.
양팀 경기 종료됩니다. 최종 스코어는 이 대 영. 자, 오늘
패배를 인정하겠다. 근데 에릭 홀란드 때문이야.
더 강해져서 돌아와라.
홀란드 팔고 올게.
<laughs> 홀란드랑은 하루빨리 헤어지길 바래.
홀란드 팔고 올게, 언니. 딱 돼.
이쯤 되면 홀란드 말도 들어봐야 한다.
아, 근데 이게 확실히 폼은 일시적일 수 있지만 클래스는 영.
아, 암요, 암요, 그러시군요.
큐큐. 빠친코 한 번에 치킨 한 마리라고? 아, 치킨 시켜야 돼! 아, 너무 이른가? 세 시간 전이면? <gasps> 와! 대박! 미쳤다! 이게 피몬이다! 와! <laughs> 와, 역시 이제 이게 나야. 이게 넥타로야. 쉬운데요? 이거 안 먹어본 사람도 있나? 안 먹은 사람 없지?